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245화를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보겠습니다. 영상은 주술회전 시리즈 최신작인 245화의 내용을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스쿠나의 전장으로 향하는 겨울 밤하늘의 별 우라오메, 그리고 이를 막아서는 하카리 킨지의 모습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이내 우라오메는 관해각 상태의 주력으로 상대방을 얼려버리는 상지를 통해 킨지의 상체 절반을 냉각시킨 후 이를 파괴, 곧바로 결정타를 준비하지만 킨지 역시 주술계 최강자 중 하나인 만큼 파괴된 신체를 순식간에 재생시켜 역으로 우라오메를 기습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우라오메는 킨지의 재생속도가 범상치 않다고 판단, 재생속도 하나만큼은 스쿠나나 고조를 능가한다고까지 평가하며 킨지의 전투에 더욱 전력을 다해 임하기 시작하는데요. 곧이어 우라오메는 현대의 술사는 인간성을 버리려 하지 않고 외려 인간성을 유지하기 위해 내면에서 팽창하는 이능을 아는 채 망가뜨릴 수 있는 걸 망가뜨리지 못하기에 이것이야말로 고독을 두려워하는 약함이라며 킨지의 의식을 바꿔주고자 그를 더 이상 인간이라 생각하지 않겠다는 말을 끝으로 지하의 배수관을 파열시켜 수십 개의 물기둥을 만들더니 전력을 다하기 위해 그 분위기부터 바꾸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킨지는 음침한 자신의 후배에게도 인간성 관련해서 비슷한 소리를 들어 자신은 진작에 뜨거워졌다며 시원한 것을 가져오라며 포효하기 시작하는데, 여러분 잠시만 주목! 영상 시작 전 요새 핫한 AI 기술로 아무나 그리고 직접 손쉽게 만화를 그리고 창작할 수 있는 엄청난 방법을 소개해드리고자 하니 이름하여 코미카이. 이는 챗GPT와 같은 AI 기술을 만화에 접목시켜 질 높은 만화를 AI가 대신 그려주고 만들어주는 것으로 원하는 만화에 대한 스토리라인 작성 혹은 챗GPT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스토리라인만 구성하면 매력적이고 개성있는 자신만의 주인공 생성부터 스토리라인 형성 그리고 모든 그림 작업까지 AI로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코믹 AI만으로도 집에서 쉽고 간편하게 웹툰 작가가 될 수 있다는 사실. 평소에 웹툰이나 만화 창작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이 코미카이 프로그램을 이용하게 된다면 자신이 원하는 캐릭터 생성은 물론 아주 흥미로운 작품을 직접 스스로 만들 수 있기에 상당히 좋은 프로그램이라 생각됩니다. 검색창에 comicai.ai를 치시고 간단한 회원가입만으로 이용이 가능하시며 다양한 만화나 웹툰 스타일을 선택하여 즉시 작업이 가능하니 오늘은 내 집에서 내가 직접 작가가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같은 시각 히루미의 주복사사 저지메는 계획대로 시부야 대량 살상의 혐의를 이타도리에게 집중하지만 히루미는 유지의 결백과 함께 시부야 학살의 진범을 증거를 통해 스쿠나로 주장하기 시작, 이를 입증할 증거 역시 이타도리의 몸을 빼앗은 경위와 그의 잔악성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그들이 목표한 스쿠나의 사형도 가능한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히루미가 해당 증거에 입각하여 재판을 진행해 나가던 그 순간 길다며 지루함을 내보이는 스쿠나. 덧붙여 그는 해당 영역의 룰은 이미 다 알고 있으며 흥미가 있는 것은 그 검뿐이라며 재판을 어서 끝내려 말함과 동시에 저지맨이 눈을 부릅뜨며 스쿠나의 사형의 확정, 이내 주복사사가 무너지며 히루미에게 처형인의 검이 주어지는데요. 곧이어 그는 스쿠나가 아마 고조와의 싸움에서 10종 영법술의 기능이 상실되었고 어주자 역시 몰수에 의해 상실되었을 가능성이 높기에 자신의 승기가 보이기 시작했다고 판단, 이를 놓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전 측 주술사들이 이상함을 감지하고 전장으로 뛰어드는 그 순간 히루미 역시 자신이 오판했다는 것을 순간적으로 직감하지만 이미 늦은 듯 쏟아지는 스쿠나의 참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사실 몰수는 대상이 주구를 휴대하고 있을 경우 술식이 아닌 주구에 적용되는 것이었으며 결국 이들이 목표했던 스쿠나의 술식 몰수는 결국 수포로 돌아간 채 히루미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맞는 모습을 끝으로 이번 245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스쿠나의 오른팔 우라오메에 대등하게 맞서는 킨지, 그 과정에서 킨지의 압도적인 재생 능력과 더불어 우라오메의 전력 다짐까지 등장하며 향후 회차에서 전투의 절정을 암시하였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 우라오메의 과거 혹은 베일에 쌓인 그 능력과 정체까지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와 더불어 히구루마 히루미의 영역전개, 주복사살을 통해 스쿠나를 진범으로 확정한 데 이어 스쿠나의 유죄와 사형까지 확정하며 처형인의 검을 얻어내는 데 성공하였지만 주복사사의 몰수가 스쿠나의 술식이 아닌 그의 주구에만 적용됨에 따라 스쿠나 처형이란 최종 목표가 수포로 돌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 과연 이들이 고조도 끝까지 고전했던 스쿠나의 술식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처형인의 검이 유효하게 작용할 수 있을 것인지, 이타도리가 과연 어떤 활약을 보일 것인지 등에 대한 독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